혹시 마케팅 학교 라이브에 참가하시나요? 광고에 대해 궁금한 사항들 라이브 채팅창에서 편하게 보내주시면 바로 답변해드리는 것 알고 계신가요? 심지어 실시간 전화 상담도 가능하다는 사실? 평일 오전 열 시와 오후 다섯 시 마케팅 학교 라이브 함께해요.
어, AMPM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사 팀 최미주.
네, 광고 퍼포먼스 사 팀 김지호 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어, 구글 에스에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구글 요즘 네이버 에스에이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기 때문에 경쟁도 너무 심하고 이미 너무 레드오션이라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네.
<coughs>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 어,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광고비가 좀 한정적인데 네이버 에스에이를 활용해가지고 하기에는 입찰가도 너무 비싸서 요즘에는 구글 에스에이로 많이 넘어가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글 에스에이가 최근 그 언론 기사를 제가 찾아봤는데 언론 기사에 따르면은 그 네이버 구글, 네이버와 구글의 검색 엔진 점유율 격차가 이 년, 최근 이 년 사이에 좀 팔 점 칠 퍼센트로 줄었다고 해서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점점점 좁혀지고 있는 추세고 지금 네이버만큼 구글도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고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아까 이제 미주 마케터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오늘 한번 인터넷 트렌드라는 곳에서 찾아봤거든요. 근데 구- 네이버가 점유율이 거의 오십팔 퍼센트 가량 되는 거고, 지금 그 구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삼십오, 삼십육 퍼센트 가량 이제 구글 쪽에서도 많은 검색을 한다는 걸 저희가 좀 알 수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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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우선은 구글 에스에이라는 주제로 오늘 가져와 봤고요. 어, 저희가 우선은 조금 구글 에스에이를 왜 해야 되는지랑 그다음에 좀 괜찮은 꿀팁 같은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그다음에 좀 저희 쪽에서 좀 들어온 질문 중에 좀 추려가지고 세, 네 가지 정도만 좀 이제 답변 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 구글 에스에이 지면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구글 에스에이 지면은 일단 그 구글 검색창 검색하는 그 구글 검색 사이트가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또 구글이면은 유튜브를 빼놓을 수 없겠죠.
빼놓을 수 없겠죠.
<laughs> 네, 구글이랑 그리고 유튜브 검색창으로 통해서도 구글 에스에이 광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그 SA, 구글, 네이버 에스에이랑 구글 에스에이의 큰 차이점에 대해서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으로 가지고 있는 게 캠페인 세팅인데요. 어, 일단 네이버는 광고 목적에 따른 캠페인 유형으로 설정을 해요.
네, 어떤 게 다르죠? 네.
보통, 어, 파워링크 유형, 쇼핑 검색 유형, 또 파워 콘텐츠, 브랜드 검색, place 유형, 유형 이렇게 있다면, 어, 구글 검색 광고는 조금 다르게 광고 목표에 따른 최적화 전략이 가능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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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를 들어서 뭐 캠페인 목표가 무엇인가요? 이렇게 창이 떠요.
음.
거기에 이제 판매, 리드, 웹사이트 트래픽, 뭐 목표 역시 설정 캠페인 하기, 프로모션, 아, 프로- 브랜드 인지도 및 도달 범위 이런 식으로 어, 광고 목표에 따라서 전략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보통 이제 그런 구글 세팅 진행을 할 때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캠페인 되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냥 목표 설정 없이 캠페인 만들기를 좀 처음에 진행을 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음,
또 키워드 쪽에서는 좀 네이버랑 다르게 차이점이 있는데 어 이제 예를 들면 뭐 일치 검색, 구문 검색, 확장 검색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그 키워드 세팅을 진행할 수 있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일단 구글, 네이버도 좀 따라오고 동일하게 좀 따라오고 있긴 한데 아직 구글만큼 그 에이아이 활성화가 잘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하고 있진 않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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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근데 구글은 이런 에이아이 기반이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일치 검색, 구문 검색, 확장 검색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일치 검색이라고 하면은 키워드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으로 검색이 되는 거고, 구문 검색은 기존 키워드와 유사어가 포함된 경우, 키워드 앞뒤에 단어가 추가된 경우, 그리고 확장 검색은 등록된 키워드와 유사어 및 관련 검색어가 모두 게재가 되는데요.
음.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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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설명드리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일치 검색, 만약에 카페 창업이라고 했으면은 카페 창업으로 검색이 되는 거고, 구문 검색이라고 하면은 카페 창업 키워드가 있잖아요.
응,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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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는 여기서면 이제 카페 창업 추천, 뭐 아니면은 소자본 카페 창업 이런 식으로 검색이 되는 거고, 확장 검색의 경우 어, 만약에 카페 창업 키워드라면 음, 어, 저렴한 카페, 뭐 카페 추천 이런 식으로 이제 확장돼서 정말 키워드가 게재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음, 음, 음. 네, 그 추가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일치 검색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아까 미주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카페 창업이라고 하면은 그 단어 외의 거는 좀 제외를 시켜버린 경우, 경우가 좀 있어요.
음,
그다음에 좀 확장 검색 쪽에서는 그런 저렴한 카페, 카페 추천이라고 했을 때 좀 더 많은 그런 키워드에 노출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좀 업종에 맞게 이제 자기 그 부분에 맞게 좀 이렇게 세팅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음, 음,
네.
음. 그리고 또 구글 검색 요즘에는 좀 정보성을 얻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창업 이런 업종들도 많이 시작을 하셨어요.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너무 내가 네이버 SA 쪽에서 키워드 입찰가가 너무 비싸잖아요.
음,
창업 같은 경우에는.
음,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그런 레드오션에서 좀 벗어나서 구글 검색으로 넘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음, 음. 네, 저도 이제 창업 관련해서 업종이 있는데, 관련해서 이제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검색 광고 안에서만 진행을 했었지만 요새는 구글은 솔직히 필수로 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구글 쪽에서도 검색 광고도 있겠지만 뭐 다양한 지면에 노출이 좀 많이 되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같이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음, 네.
네.
그리고 이번에는 키워드, 키워드 전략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네.
키워드 전략, 구글은 씨피씨 방식이 아닌 전환 캠페인 목표로 전환 기반 자동 입찰도 가능해가지고, 어, 음, 예를 들어서 최대 클릭당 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음.
구글 에스에이는.
음. 클릭 한번 해주실래요? 네. 음, 제, 네.
어, 구글 키워드를 선택할 때 그 소비자, 유입자가 키워드를 검색하고 광고를 클릭할 때마다 지불할 금액을 설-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를 최대 씨피씨라고 해요.
네. 음, 음,
그래서 음, 어, 최대한 그 내 예산 내에서 많은 클릭이 발생하기 원하는 광고주님들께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데요.
음,
그 네이버는 이제 내가 그 키워드 입찰가를 설정하면은 실시간 입찰 경쟁을 통해서 그 씨피씨가 과금이 되잖아요. 근데 어, 구글 SA 같은 경우에는 어, 내 예산이 이 정도인데 이 예산 안에서 어, 좀 최적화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그 씨피씨를 해줘. 이게 키워드 입찰가를 발생해줘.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그 다음에는 또 어떤 게 있죠?
어, 그리고 또 수동 씨피씨 입찰 작동 방식도 있는데요.
음,
음, 수동 씨피씨 입찰은 최대 씨피씨 입찰가를 광고주가 직접 관리할 수 있는 옵션이, 옵션이 따로 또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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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광고 그룹 수준에서 입찰가를 설정하거나 또 개별 키워드 입찰가를 설정할 수 있고 광고 그룹의 기본 입찰가가 그 새 캠페인의 광고 그룹에 있는 모든 키워드에 적용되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면 되고 어, 언제든지 이제 키워드 일부 또는 전체 입찰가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입찰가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네이버랑 그 구글 쪽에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우선은 좀 동시에 좀 직접 검색 광고를 관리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우선은 또 준비한 게 있으실까요?
네.
어, 일단, 어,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어렵겠지만 네이버 에스이에이에 비해서는 리소스를 굉장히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네. 네.
왜냐면은 알아서 이제 돌아가고 최적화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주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활용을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희가 준비한 좀 앞쪽에 그 설명은 여기까지고, 우선 저희가 다른 팁도 좀 가져와 봤어요. 좀 어떤 검색 광고가 처음이다라는 부시, 그런 분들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구글 광고가 좀 생소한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우선은 아까 좀 짧게 설명을 드렸고, 어, 한 명, 아, 이제 저희 쪽에서 이제 구글 검색 광고는 왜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분들 좀 많으, 많으셔가지고, 어, 우선은 아까 그 처음에 미주 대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중에서, 어, 점유율이 좀 저희가 이 위로 높은 부분 때문에 좀 추천을 좀 많이 드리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구글이 또 이제 전 세계 검색 엔진이잖아요.
음, 맞아요.
데이터가 무척 방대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이제 좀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여러 플랫폼에 동시 노출이 이제 좀 가능하거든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장점으로 하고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제 자사몰 말고 스마트 스토어도 구글 광고 좀 가능할까요? 라고 여쭤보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이 질문을 좀 보통 좀 많이들 하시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좀 목적에 따라 다르겠지만 권장을 드리지는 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구글 광고 장점 중에 하나가 구글 엣지에서 발급받는 그 전환 태그라고 있거든요.
음,
그거를 좀 활용해서 전환 캠페인을 좀 잘 운영을, 운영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잘 운영한 캠페인 최적화는 좀 궁극적으로 매출에 좋은 영향을 끼치기, 끼칠, 아, 끼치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스마트 스토어나 쿠, 쿠팡 뭐 이런 식으로 랜딩 페이지를 진행하였을 때는 그 태그를 좀 심을 수 없던 단점이 있습니다. 만약, 만약에 뭐 트래픽을 많이 유입시키고 싶어서 활용하시는 거면 무조건 뭐 구글 검색 광고가 좀 괜찮은 부분이긴 하지만, 좀 빠르게 전환을 도달하고 싶고 그게 성과에 눈에 보이고 싶다고 하면은 저는 구글 검색 광고에서 그런 스마트 스토어 랜딩이나 쿠팡 랜딩을 좀 추천을 드리, 추천은 드리지 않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구글 쪽에서 성과 측정 분석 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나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광고 운영할 때 어, 핵심을 일단은 뭐 어느 광고든 다 마찬가지겠지만 분석 목표가 무엇인지 먼저 파악을 좀 진행을 해야 되고, 또 캠페인 설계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는지 좀 파악을 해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제 좀 원하는 부분만 변수를 두고 나머지 부분은 좀 생소로 세팅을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부분 좀 추천을 드리고, 또 추가적으로 그 네이버도 마찬가지겠지만 구글 쪽에서도 보고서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네, 그런 부분은 저희 마케팅 학교에 되게 좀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부분 추천해, 아, 추-, 그런 부분까지 좀 보셔서 참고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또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거 질문을 주시면은 답변을 드리고 싶은데, 음,
네. 지금 시간이 십오 분이네요. <laughs> 네.
음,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구글뿐만이 아니라 뭐 다양하게 뭐 네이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메타 광고, 뭐 다른 웹페이지 광고, 뭐 여-, 이것저것 좀 저희가 맡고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음,
그래서 보시고 있는 분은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준비한 게 또 저희가 진행할 게 또 있을까요?
음, 음, 음,
<laughs> 오늘 이제 금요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좀 많이 이제 아직 휴가철이 조금 안 끝났잖아요.
음, 네.
그래서 아직은 다 놀러 가셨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선은 저희가 준비한 거는 어, 뭐 추가적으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좀 찾아서 네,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이제 추가적으로 약간 그런 네이버, 구글 이런 식으로 이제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부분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혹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어, 일단 타겟팅. 네이버는, 네이버는 구글에 비해서 그 노출되는 네트워크 지면이 좁고 타겟팅이 아무래도 한정적인 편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 브랜드에 유일한, 유리한 좀 키워드를 발굴해서 광고를 노출하는 것이 좋고요.
음, 음,
구글은 머신러닝 아까 계속 말씀드렸는데 자동 조금 더 고도화된 타겟팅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학습된 정보를 토대로 타겟팅을 더, 타겟팅 도달 범위를 좀 넓혀준다라는 장점이 있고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머신러닝의 정확도가 백 퍼센트가 또 아니어서 연관성이 없는 곳에 노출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아까 그 처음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어, 어, 질문이, 아, 그래서 아까 그런 검색 유형에서 저희가 세 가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거기서도 일치 검색, 그 확장 검색 이런 부분을 좀 잘 활용을 하셔야 되는 게 아무래도 이게 구글이 머신러닝 기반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제한을 두거나 제한을 좀 풀어놓거나 이런 부분이 좀 저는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리고 그 또 구글에는 사이트 타겟팅을 또 따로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 네이버에서는 이게 가능하지 않는데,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성형외과를 광고한다고 했을 때 그 성형외과 되게 경쟁사가 엄청 많잖아요.
음, 음. 네.
그 다른 경쟁사 사이트 링크를 타겟팅 항목에 넣으면은 경쟁사 그 사이트에 방문한 고객에게 우리 광고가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이 부분들도 굉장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좀 더 넓은 타겟팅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음, 세팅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게 좀 저희 컴퓨터가 <laughs> 아니다 보니까 저희 쪽으로 이제 연락을 좀 주시면 뭐 저희가 이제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좀 많은 도움 드릴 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저희가 준비한 게 좀 너무 빨리 <laughs> 끝나가지고 우선은 저희도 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좀 어, 뭐가 또 있을지 네, 찾아보고 있어요.
<laughs> 음,
그래서 좀 뭐 검색 광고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부분도 좀 저희 질문 남겨주시면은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음.
혹시 미주님은 그런 구글 쪽에서 GDN 광고도 좀 하세요? 하고 있어요?
구글 GDN 광고도 진행하고 있죠.
음. 아, 그럼 GDN 쪽에서는 좀 어떤 부분이 좀 가능할까요? 음, 음, 음,
구글 지디엔은 일단은 어, 배너 광고잖아요.
음,
어, 다른 배너 그 매체사 그거에 비해서 일단 노출 지면이 엄청 다양하고 어, 구글 사이트에만 노출되는 게 아니라 유튜브, 그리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 지메일, 그리고 구글과 제휴 맺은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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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이제 광고가 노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브랜딩 초기에 어, 좀 더 우리 브랜드가 지금 초기 단계인데 브랜딩을 강화하고 싶다 할 때 넓은 범위의 노출이 가능한 지디엔을 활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우선은 그 GDN 쪽에서도 아, 지금, 지금 들어오신 분들 좀 있, 있으신 것 같아서 저희가 검색 광고를 좀 이제 준비를 한 건 좀 끝나가지고 여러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디-, GDN 광고 쪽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GDN 쪽에서는 또 말씀드릴 게 타겟팅 또 되게 다양하게 좀 저희가 진행을 할 수 있는데 뭐 관심 분야 타겟팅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구매 의도 아니면 뭐, 뭐 retargeting도 있을 것이고 맞춤 관심 분야에서 또 이제 잠재 고객 타겟팅도 가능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구글 배너 광고 같은 경우에는 그 소재 제작도 일 대일 비율이나 일 점 구일 대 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알아서 resizing이 되고 광고가 노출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리소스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지디엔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진짜로 넓은 범위에서 노출시킬 수가 있어요, 저희가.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좀 활용해서 뭐 예를 들면은 좀 진행했던 것 중에 좀 괜찮았던 게 뭐냐면 저는 그냥 좀 뭔가 사람들한테 좀 많이 알릴 수, 알리고 싶은 그런 상품은 무조건 GDN 구글 광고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좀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뭐 이제 타겟팅이 되게 좀 다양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활용할 수, 활용이 좀 필요한 부분에서 좀 많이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구글 쪽에서도 이제 그 demand gen 광고라고 해서 그런 이제 이렇게 뭐 영상이 띄어지고 그 아래에 상품 카탈로그처럼 좀 진행, 카테고리처럼 지- 카탈로그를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활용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혹시 구글 쪽에서는 어떤 업종 진행하시고 계신가요?
구글은 좀 다양하게 하는 걸 조- 선호하기 때문에 근데 좀 이게 업종을 딱 이렇게 이 업종에서 구글 지디엔을 많이 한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구나. 그래서 우선은 또 구글, 그래서 저희가 저도 이제 구글 쪽에서는 지금 약간 그런 캐리어 업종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좀 워낙 구글 쪽에 동영상이나 이미지 활용을 좀 잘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좀 진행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 쪽으로 이제 그런 네 <laughs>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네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네 저희 우선은 질문이 좀 너무 안 올라와가지고 <laughs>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음, 네.
네.
오늘은 그 구글 검색 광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너무 네이버 SA 쪽에서 경쟁이 심하고 실시간 입찰 방식이기 때문에 입찰가도 비싸서 내 광고비가 정말 너무 한정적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글 검색 광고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 사항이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네, 좋습니다. 네. 저 또한 지금 뭐 여러 업종도 맡고 있고, 그다음에 저희 쪽에서도 구글 진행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미주 대리님이나 아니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 쪽에서도 이제 좀 많은 도움, 또 이 최적화된 부분에서 이제 추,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활용해서 어, 최대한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